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코인 주치 닥터 권입니다. 오늘 XRP 차트와 함께 인사드리는데요. 현재 시장 상황 자체가 매우 좋지 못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차트를 안 본다는 건 앞으로 돈을 버실 생각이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현재 엑스알피의 상태와 앞으로 어떻게 시장을 지켜봐야 하는지에 대해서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코인닥터 채널은 오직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운영됩니다. 시청 이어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선은 큰 그림을 보실 수 있어야지 작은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주봉 차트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시작됩니다. 리플의 역사가 여기서부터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왜냐하면 리플이 이천십일 년도 마지막 상승을 노리면서 아, 이제는 상승세를 타겠구니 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이곳에 몰렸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급락을 보여주고 있죠. 이 매도세 보세요. 감당되지 않을 정도의 엄청난 매도세가 폭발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에 따라 리플은 이제는 하락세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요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돼버렸고 투자 심리까지 잇따라서 악화돼버렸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무수히 많았던 그 파트너십까지 전부 다 깨져버렸는데요. 이렇게 되면 그 어떤 회사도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렇게 리플은 무려 삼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 가격의 하락 이후에 반등은커녕 횡보를 하면서 하단에서 오랜 시간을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 시즌이죠. 여러분, 어떤 말을 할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맞습니다. I love crypto를 외친 대통령이 나와버렸습니다. 무려 미국에서 말이죠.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나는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사랑으로서 이전 대통령과 다르게 나는 암호화폐를 팍팍 밀어주겠다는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모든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모든 시장 참여자들, 아니 시장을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한테까지 암호화폐가 엄청나구나 라는 걸 전 세계에 알리면서 시장에 지각 변동을 일으켰습니다. 그에 힘입어 리플 또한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이제는 끝나간다라는 막바지 시즌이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I love crypto를 하면서 시장세가 올라간 건 좋았지만 이 모든 것은 단 한 사람으로 인해서 생겨난 상황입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적으로 공격을 하기 시작했죠. 바로 관세 공격을 하면서 아, 더 이상 사람들은 이 사람을 믿지 못하겠다. 이 사람은 역시 crazy guy다 라고 얘기하면서 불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 시장 심리가 흔들리면서 가격대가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무슨 일이 있었죠? 칠월입니다. 한 달 채 되지 않았는데요. 바로 리플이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며 신고점을 달성했습니다. 정말 모든 분들이 소리를 치면서 리플이 드디어 가는구나 했지만 리플 어떻게 되고 있죠? 다시 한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전체적인 흐름은 리플에는 현재 하락 추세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주봉 차트 갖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바로 일봉 차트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이 칠월달 상승 이후에 건강한 조정 구간을 겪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시기 쉬우실 텐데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떨어진 이후에 저희는 뭘 확인할 수 있었죠? 바로 바닥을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번 하락세가 어디까지 가냐 안 가냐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렇기 때문에 일봉으로 보았을 때 과연 여기까지 터치를 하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터치하고 더 떨어질 것이냐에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쏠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될 것은 간단합니다. 아, 전체적인 흐름은 현재는 하락 추세를 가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지 말지는 이 라인 부근에서 결정되는구나. 이것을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시간봉으로 내려왔습니다. 한 시간봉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리플 언제 구매를 해야 되냐, 언제 투자를 시작해야 되냐라는 그 궁금증 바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저희가 이 지지를 받고 있는 이 라인이 돌파하냐 안 하냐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가격대는 바로 삼천구백 원 선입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가격대고 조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삼천구백 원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이 추세에서 올라가냐 못 올라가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여러분들께서는 사천 원에서 안정적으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투자해서 가격대가 올라갈 걸 예상하시거나 아니면 반대로 추가적인 하락을 해가지고 삼천구백 원 초반선으로 떨어지게 된다는 모습을 보셨을 때는 이제는 하락세가 분명하니 이곳에서는 더 이상 매수를 하면 안 되겠다, 오히려 숏 포지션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언제나 말씀드립니다. 이런 관점은 거시적인 경제적인 이슈든 아니면 특별한 사회적인 이슈 등을 통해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는 언제나 신중하게 진입하실 수 있어야 되고, 실시간으로 바뀌는 이 차트에 내가 정말 제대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이런 차트 속에서도 어떻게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지 전부 다 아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모든 분석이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사도 되느냐라는 그 질문의 대답은 저는 아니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은 주봉과 일봉에서는 상승 가능성이 보였지만 저희가 아까 전에 봤던 시간봉에서는 어땠죠?
지금의 추세는 상승이 아닌 하락의 추세인 것을 오히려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분봉 차트도 갖고 와 있는데요. 꾸준한 하락세가 이어지는 모습 보이지 않으십니까? 거래량까지 엄청나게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투자는 내가 얼마만큼 알고 얼마만큼 이러한 것에 대한 정보가 있냐에 따라서 관점과 타점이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닥터 권이 준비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의 리플의 추세, 리플이 어떻게 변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너무나 궁금하시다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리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보의 속도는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를 통해 신청해주신 딱 열 분께만 정확한 매수 타점, 손절 라인, 그리고 목표가까지 담긴 모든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 명 안에 들지 못했다라고 문자를 할 필요 없는 건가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제가 추첨해가지고 아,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투자에 대한 고민, 지금 현재 투자를 진행하셨을 때에 궁금하신 점들 전부 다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선 문자 한 통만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리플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이 모든 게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딱 보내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